문제 봐. 로그 방정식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이야. 얘가 나중에 빛을 발하니까 잘 봐두세요. 고등학교 과정 중에 어떤 조건을 주어졌는데 문제 푸는데 안 쓰이지. 그건 사기라고. 그런 얘기 무슨 얘기야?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야. 됐어? 자, 일단 뭐냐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럼 뭐 해야 돼? 치환해야 된다고. 로그의, 로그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로그의 어떤 문제도 지수가 밑이 통일이 안 되면 풀 수가 없어. 그래서 뭐가 있어? 그렇지. 밑변환 공식 그래서 있는 거야. 밑을 변환시켜서 맞추지 않으면 못한단 말이야. 이해가? So, 그럼 바꿔야 된다고. 로그 x에 y는 로그에 플러스는 로그 x의 y분의 일. 괜찮아? 삼분의 십이 쭉 정해지셔야 된단 말이야. 이해감? 됐나? 밑변환 공식이 고일 때 배운 거야. 이런 거 쭉쭉 안 들으면 큰일 나. 계산을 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과. 근데 이것도 계산이 잘 안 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럼 뭐야? t 더하기 t분의 일은 삼분의 십이지. 양변은 뭐해? 분모의 t를 없애주고 싶으니까 삼 티 곱해주면 되죠? 됨. 그잖아. 양변에, 양변에 이거 삼, 삼 곱해주는데 삼 티씩 곱해주면 돼, 양변에. 쭉. 그러면 뭐야? 삼 티 제곱. 자, 이렇게 뭐가 돼? 플러스 삼는 십 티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럼 뭐가 돼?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 뿔 삼은 영이네. 그래서 삼, 일은 삼, 삼, 일, 삼은 삼. 오케이. 그 마마. 괜찮음? 됐어? 그래서 우린 뭐가 돼? t가 뭐였지? 로그 x의 y는 삼분의 일 또는 로그 x의 y는 뭐라고요? 삼이란 말이야. 이래놓고 우리는 뭐야? 선택의 기로에 섰다고. 선택의 기로에 섰다고. 둘 중에 하나가 답이 돼야 되지. 왜 그러냐면 이걸 줬거든. 일, 이, 삼이라고 줘봐, 얘를. 이럴 때 그냥 이거 대소비교 할 때 무조건 숫자 넣는 게 최고야. 자, 여기 이게 이, 구, 삼이야. 이게 로그 이의 이가 일보다 큰 거지? 로그 이의 삼서부터는 크잖아. 이의 이가 일이니까 이, 삼. 이거야, 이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다면 이거 나올 수가 없지? 이해가? 일보다 큰 얘기잖아, 얘가. 이런 구조라면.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 그죠?
그잖아. 여기 이, 삼이면 일보단 크잖아. 이와 삼이면. 얘가 일이 기준이야, 항상. 그렇지. 그렇지. 이거 당첨. 그럼 뭐가 돼? y는 뭐가 돼? 그렇지. x의 삼승. 이거 잘해야 돼. 올라가면 지수, 내려가면 로그. 올라가면 지수, 내려가면 로그. y는 x의 삼승. 근데 여기 있네? 됐어. x 삼승. 그럼 뭐가 돼? 여기 하나 줬잖아. 당연히 줬잖아. x의 사승은 뭐야? 십육이니까 x는 뭐가 돼? 뿔마인데 x 뭐야? 양수라고 써있잖아. 당연히 진수 조건에서도 당연히 양수해야 되고, 그래서 뭐라고? x가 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뭐 구하래? x도, x 구했으면 이 구했으면 y는 뭐야? x는 이고 뭐 y는 팔 이렇게 되겠네. 그제? 그래서 x 더하기 y 하면 답이 십 이렇게 되는 문제. 괜찮아? 밑변환? 요 정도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어려워지잖아. 그지? 근데 중요한 건 새로 나온 건 하나도 없거든. 우리가 로그 계산이 어색해서 그래. 로그 계산 많이 안 해보니까 어색하니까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야.